소개할 룸은 The Athenee 럭셔리 컬렉션 방콕 호텔의 애티니 룸입니다. 자, 이번 소개할 룸은 twin bedroom이고요. 룸 사이즈는 같습니다. 삼십팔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천육백십칠 호입니다. 자, 이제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면 앞에 창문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욕실입니다. 자, 욕실이 아주 고급스럽죠? 자, 침대가 있는 구역은 카페트입니다. 예, 카페트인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트가 아주 깨끗합니다. 새 것이나 다를 바 없고요. 자, 이쪽 욕실 구역은 타일입니다. 그래서 타일이 사분의 일이고 카페트가 사분의 삼입니다. 자, 우측에는 티비가 있고요. 그리고 책상이 있습니다. 앞에 유리창이 있고요. 자, 침대를 보겠는데요. 이 침대는 잘 보면 아주 한국 여행자들이 좋아할 만한 침대입니다. 이유는 퀸 사이즈입니다. 슈퍼 싱글이 아니고요. Queen size double bed입니다. 둘이 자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십이 세 미만 어린 자녀 두 명일 경우 이 방을 추천합니다. 자, 각각 두 명씩 잘 수 있죠? 그래서 아주 침대가 마음에 듭니다. 슈퍼 싱글이 아니고 double bed입니다. 폭이 넓기 때문에 두 명 자도 됩니다. 그리고 밑에가 카페트고 그래서 혹시나 떨어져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크게 뭐 다칠 일은 없습니다. 자, 침대 보면 가운데 스탠드가 있고요. 어, 위에 엘이디 등이 있어서 방 분위기는 매우 밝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plug-in 소켓이 두 개가 있어서 충전하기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대신 twin bed는 여기에 day bed가 없습니다. King size bed는 day bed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day bed는 없고 한 명 정도 편안히 앉을 수 있는 안락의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자, 책상을 보겠습니다. 책상 역시 고급 책상이죠. 자, 저희는 호텔을 많이 방문하면은 책상을 유심히 봅니다. 책상에다가 과감하게 투자한 호텔치고 싸구려 호텔은 없습니다. 보통 고급 호텔들 특징 중에 하나는 책상이 묵직하고요. 책상에 돈을 많이 들인 흔적이 있는데 역시 이곳 에티니, The Athenee 럭셔리 컬렉션 방콕 호텔 책상에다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책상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스탠드도 고급스럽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디테일한 면을 보면은 창비어에서 The Athenee 럭셔리 컬렉션 방콕 호텔에 얼마나 애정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죠. 자, 여기 plug-in 소켓이 있기 때문에 자, 이곳에서 컴퓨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 무료 마스크도 두 개가 있네요. 손 세정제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예, 열어보면은 자, 필기할 메모지하고 봉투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공간이고요. 자, 여기는 옷장인데요. 아, 옷걸이도 전혀 다르죠. 왼쪽에는 지금 일반 옷걸이고요. 여기는 어깨 폼이 흐트러지지 말라고 고급 옷걸이입니다. 자, 그리고 목욕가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목욕가운 하나는 욕실에 있죠. 자, 밑에 보면은 여기 실내화 두 컬레 가지고 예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체중계고요. 자, 우측에 옷장을 또 보겠습니다. 옷장 보면은 자, 소화전이 있고요. 저기 다리미, 다림질 판이 있죠. 다리미도 있고 다림질 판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금고 있고요. 구두솔, 구두 주걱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서랍도 열어보면은 그냥 있진 않죠. 지금 보면은 laundry bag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젖은 세탁물을 위해서 비닐이 있고요. 그냥 천이 있고 또 일반 또 가방 같은 게 비슷한 게 있습니다. 세 개나 이렇게 갖춰놓은 데는 제가 찾아보지 못했는데 세 종류나 있습니다. laundry bag이. 이런 디테일한 면에서 많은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역시 헤어 드라이기도 그냥 덩그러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쁘게 싸가지고 세심하게 배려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디테일한 면에서 확실한 하이엔드 클래스입니다. 럭셔리 컬렉션 등급이죠. 자, 이제 욕실을 보겠는데요. 욕실도 기본 룸인데도 불구하고 샤워 부스, 욕조 둘 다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세면대고요. 왼쪽에 생수 투병 글라스 있죠. 자, 세면도구 보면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거는 일반 오 성급 호텔과 다른 무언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치약 칫솔, 면도기, 뭐 면봉, 그리고 다양한 에, 세면 도구, 세면 용품들이 있습니다. 자, 밑에 타월 충분하죠? 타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 여기도 있고요. 자, 샤워 부스 볼까요? 위에 보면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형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변기입니다. 변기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통 기본 룸에는 오 성급이라 할지라도 샤워 부스 정도만 있는데, 자, 여기는 아주 널찍한 욕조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형 수도꼭지가 있어서, 그렇죠? 샤워기가 있어서 목욕하기 좋습니다. 아이들 닦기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네, 이제 view를 하나 볼까요? view를 보면 바깥에 지금 고급 호텔들이 보이는데요. 예, 방콕 시내 view죠. 그래서 앞에 보면은 저쪽에 미군 대사관 쪽 녹지대죠. 예, 그리고 랑수원 쪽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지금 콜라드 방콕 쪽이죠. 콜라드 방콕 쪽 올시즌 쪽입니다. 그래서 플런칫 지역의 시내 view가 있습니다.